Oh, how you let me lose. You better run, better run. Your time is out, nothing you can do. Better run, better run. I can remember when you.
가자! 7번! 나와 7번! 31. 절대 안 나와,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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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40, 10원. 아, 4만, 4만 계속 나오지. 34. 와미! 전설의 박스! 전설의 박스 가자! 카트라이더 카이 전설의 박스 개봉 간다잉! 나이스! 이거 아니게 새끼! 자, 불금 바꿉니다, 바로. 야, 진짜 나오네? 이 진짜 나오네, 이게? 불금 바꿔. 불금. 예, 가는, 잠시만요. 진짜 나왔어. 와, 놀랄 노짜다. 호! 150 같은 게 필요 없죠? 프리미엄 369기 히트 상금! 한 개 더 할 수 있어? 오! 또 할 수 있어? 와, 무한이네? 전설의 박스 여러 번 할 수 있는 거야? 지금부터야! 전설의 카드 박스! 개봉 라스 하기 전에 프리미엄 369기 합니다. 프리미엄 369기요. 3, 2, 1. 제닉스 스페터, 제닉스 스페터까지! 에이, 30, 에이. 이미 있어. 이미 있어서. 자, 이번에는 전설의 박스 카드 갑니다. 지렸구요. 자, 지금부터 전설의 박스 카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의 카드 박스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카운트다운! 가자. 자, 카운트다운 갑니다. 제발, 스펙터! 스펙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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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펙터 뉴세골 둘 중에 하나. 뉴골든 세이버 또는 뉴골세 아니면은 스펙터 둘 중에 하나 나돼요. 진짜. 둘 중에 아니면 나머지 쓰레기. 파라곤 흑기사 있고요. 뉴스드 스토커 있고요. 세티고 있고요. 초롱악 있고요. 루나 있고요. 유화골 있습니다. 아이, 트리플 라곤은 좀 에바야. 3라곤은 좀 에바고. 자, 지금부터 전설의 카드 박스 오픈 3.
큐!
Hey guys, this is Pixel here. I just want to say a big thank you to all you guys who've been here for such a long time and supporting the channel.
아! 원.
We finally reached 100K, which is an awesome milestone, and I'm so glad that you're a part of it.
제발, 내가 스펙터 뽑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요.
So, as always, I hope you enjoy this mix and stay awesome.
자, 갑니다. 제가 저번에. 아, 그래야! 아, 뉴스 <laughs> 진짜 나왔어요. 진짜 나왔어요, 형님들. 진짜 나왔네요. 와, 지렸습니다. 형님들 지렸습니다. 진짜 나 있네. 와, 진짜 뽑았네. 형님들, 이건 진짜 신 레전드입니다. 뭐야, 이거. 일단 5강, 일단 강화하자, 강화. 강화 가자. 아, 합성이 아니야. 야, 와, 간지 지린다. 와, 10간지 난다. 와. 와, 10간지 난다. 와, 기모띠. 10간지 난다. 와. 바로 합성 때리자. 바로 합성. 바로 합성 갑니다. 5강 힘들 것 같은데, 이거. 5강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와, 3강까지 기모 짜고요. 드리프트가 힘들어요, 이게. 성공. 야, 나 운 좋다, 오늘. 운 좋다. 이제부터 코인 간다. 에, 여기서 코인 다 쓰는 거 아니야? 오늘 뭐 되는 날이긴 한데, 여기서 코인 다 쓸 것 같은데, 왠지 이번에. 예, 역시 안 된다. 여기서부터가 빡세요, 이제. 예, 여기서부터가 진짜 고난이도예요, 이제. 거의 코인 500개를 쓰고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엄청난 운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는. 구엔진 재료는 더럽게 많아서, 예, 상관없어요. 재료 더럽게 많습니다, 저. 야, 나 코인 다 쓰겠다, 진짜 이러다가. 아, 나 왠지 이번에는 5강 안 나온다. 야, 5강 안 나온다 한 표 간다, 진짜. 이거 5강 잘 안 나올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지금 딱 그럴 것 같아, 왠지 기분이. 지금 운을 다 써가지고. 네, 운을 다 써서 그런 것 같아. 아니, 괜찮아. 이걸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 돼. 프로 터진다고요? 어? 와! 10순사! 와, <laughs> 개빠르게. 야, 코인도 많이 썼다. 오늘 운 지렸다. 오늘 운 지렸습니다. 바로 코팅, 블랙 코팅이라, 아, 이상해. 이게 낫다. 왜냐면은 얘는 흰색이라서 이렇게 하면 뭔가 좀 이상해요. 예, 이게 낫고요. 자, 바로 파츠 장착합니다. 파츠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일단 엔진은 무조건 태고협이 2개 있습니다.
태구앱이 2개 있고요. 블랙큐브 4개, 태구앱이 2개 있습니다. 자, 방금, 큰일 날 뻔했네. 오케이. 태구앱이 껴주고, 킷은 당연히 골제타 3개 있는데 1개 껴주고요. 바퀴는 뭘로 할까요? 택, 와골, 와골, 와이드 서클 11개입니다. 카보블레 7개, 10개, 개면 엄청 많아요. 태액, 엑스스트림 엑스스트림 2개밖에 없네. 자, 이렇게 해서 스펙터 풀강 풀 파츠 완성했습니다. 와골? 와골이 뭔데? 와골, 오케이, 와골 넣었고요. 자, 이제는요, BJ카이 3대장 다 있네요. 아, 기모띠. 자, 보시면은, 일단은 파라곤이 아니라 쌍라곤 2대 있습니다. 쌍라곤 2대. 그리고 흑기사 한 대 있고요. 스펙터, 잘못 썼나? 스펙. 잠깐만, 스펙터 한 대 있고요. 자, 솔라도 있어요. 솔라 5대, 얘가 5대장이죠. 솔라 2대 있고요. 네, 루나도 있습니다. 루나. 예, 아이텐카 대장 루나 세트 있고요. 루나 세트 있고 블랙샤크 무장 없고요. 루나 그리고 세트랑 이렇게 아이텐카도 있고. 와. 그리고 뉴스토커 있습니다. 뉴스토커. 뉴스토커 2대 있고요. 하운드 2대 있고요. 드래곤도 2대가 있네요. 자, 이제 여기서 저가 필요한 것은 바로 플라잉 펫 골든 미사일만 뽑으면 이제 완벽해집니다, 형님들. 자, 오늘 정말 깔끔하게 뽑았는데, 예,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